시속 30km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음 오늘은 뭐 먹지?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온짱입니다. 어린이 병원 업무를 보고 지금 세곡동 사거리입니다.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 주택가를 지나서 식당촌으로 가려고 합니다. 점심시간이 지나긴 했는데 현재 시간이 12시 55분이네요. 주택가 골목을 지나서 대로변 앞쪽 골목으로 가면 식당들이 많이 있는데 가본 식당 중에 쭈꾸미 덮밥을 아주 잘하는 맛집도 있고 한데 오늘은 가보지 않은 식당을 발굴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식당은 쭈꾸미덮밥을 아주 맛있게 하는 집입니다. 제가 몇번 와서 먹어봤는데, 저 집도 촬영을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좌측에 은인의 밥집이라고 작은 간판이 보이네요. 저 집은 상가 안쪽에 있는 것 같아서 밖에서는 보이지 않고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대체로 보면 숨어있는 식당들이 맛집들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가볼 집은 정해졌고 주차는 큰 대로변에다가 해야 될것 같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점심 시간이 조금은 지나긴 했는데 가보지 않은 집을 가서 맛있게 한끼 점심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배가 고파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라 식당 앞 주변 영상을 빠르게 보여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판이 보이네요. 은인의 집밥. 은인의 집밥. No strings time, you 메뉴판을 보고 주문을 뭘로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사장님께서 오늘 백반 메뉴는 갈치조림이라고 해서 백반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드디어 갈치조림이 나왔습니다. 밑반찬은 정말 집밥 같은 어머니 손맛이 들어가 있어 보입니다. 갈치조림에 무가 빠질 수가 없죠. 조림무가 간이 잘 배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모님 이거는 고추예요? 네. 무슨 고추예요? 저기 저기 가지 고추요. 가지 고추. 맛있네. <목소리> 예잘 <목소리> 먹었습니다. <목소리> 예 감사합니다. 내일은 또뭐 먹지?